인천국제공항을 이용한 연간 여객이 올해 최초로 6천만 명을 돌파하며 세계 7대 공항으로 발돋움했는데요. 공항 주변 택시 영업을 놓곤 인천, 서울, 경기 택시업계 간 갈등이 표면화되고 있습니다. 배상민 기자입니다.
인천 중구 영종도에 위치한 인천국제공항. 2001년 개항 이후 16년 만인 올해 공항을 이용한 연간 여객이 6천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국토교통부는 개항 당시 승객들의 편의를 위해 이곳을 인천, 서울, 경기도 4개 도시의 택시 공동사업구역으로 지정했습니다. 이에 따라 6개 도시 택시는 자유롭게 인천공항에서 대기 영업을 할 수 있었는데 지난 2013년 인천공항공사가 지역별 구분 배차를 시행하면서 문제가 불거졌습니다. 서울 손님은 서울 택시가, 경기도 손님은 경기도 택시, 인천 손님은 인천 택시만 영업이 가능해진 겁니다. 단거리 영업만 할 수밖에 없게 된 인천 택시 업계가 강하게 반발하고 있는 가운데 이를 해결하기 위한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인천 택시업계는 공항 개항으로 증차까지 한 마당에 지역 배차로 인한 피해가 크다고 하소연합니다.
택시를 증차를 한 약 2,000대가량 한 상태입니다. 그런데 사실상 인천공항에서는 인천 가는 손님만 태워주기 때문에 우리 인천의 택시들이 공항에 가서 영업을 할 수가 없어요. 한 3, 4시간 기다렸다가 되돌아오는 손님은 인천만 태워줘요. 청라까지 나와야 돈 10,000원, 20,000원인데 그걸 위해서 몇 시간씩 기다릴 수 없지 않습니까?
하지만 공사는 과거 통합 배차 당시 여러 가지 부작용이 발생했다며 이에 대한 해소 차원으로 지역 배차를 시행하게 됐다고 설명합니다.
관련법에 의하면은 서울 택시는 서울 시민, 인천 택시는 인천 시민, 경기 택시는 경기 시민을 하는 자기 사업구역이 있으니까 저희들은 그게 맞게 저희들이 이제 지역별로 손님들을 안내를 하면서 기록을 하면서 택시를 운영하게 된 거죠. 그렇게 됨으로 해서 많은 부당요금이라든지 승차 거부라든지 고객 행위를 많이 줄어들게 되면서 택시 질서가 이제 잡히게 됐습니다.
인천시는 당초 국토부의 공동사업구역 지정이나 공항공사의 지역 배차가 3개 시도지사와의 협의 없이 독단적으로 진행된 만큼 국토부가 결자해지 차원에서 이를 해결해야 할 책임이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당장 다음 달 개항하는 제2터미널을 우선적으로 통합 배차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차선책으로 인천시와 택시업계와 노조에서 제시한 제2선사만이라도 통합 배차 방식으로 운영토록 하여야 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인천시와 인천택시 업계와 노조의 요구의 최선책은 어디까지나 제2, 1, 2 청사 모두 통합 배차 방식으로 운영되는 것이며.
국토부는 서울과 경기 택시업계의 반발로 지역 배차 폐지가 어렵다며 지역 간 사전 합의가 전제돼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지역별 노조와 그 사업자 단체에서 사전에 조금 그 논의를 먼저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자체에서 아무리 어떤 안을 만든다 하더라도 그 해당 지역에 계시는 사업자분들께서 그 방안에 대해서 지자체끼리 합의한 내용에 대해서 납득이 안 된다 하면 그 정책이 수용되기가 상당히 힘들다고 생각을 합니다.
국토부는 조만간 3개 지역 택시업계 관계자가 함께하는 논의 자리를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이해관계가 첨예하게 엇갈린 공항 택시 운영에 대한 해결책이 도출될지 주목됩니다. 티브로드 뉴스 배상민입니다.